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종교적 위선을 가진 서기관들을 삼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위선적인 행위에 대하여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여기서 긴 옷을 입고 다녔다라는 것은 외적인 모습에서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기 위함이었습니다. 경건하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과시하며 또 보여주기 위함이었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의 말씀을 보면 그들은 긴 옷을 입고 다닐 뿐 아니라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했는데 그 한 예로 경문띠를 넓게 하고 옷수를 길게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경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작은 상자를 가리킵니다. 신명기 육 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오늘 내가 너에게 명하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기 위함이었던 거죠.
이에 백성들은 그 말씀을 기록하여 상자에 넣었고 그 상자를 끈으로 묶어 이마와 손목에 부착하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그것을 다른 사람보다 더 넓게 만들어서 이마와 손목에 확연히 띄도록 붙이고 다녔다라는 거죠. 자신들의 경건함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뿐 아니라 옷술도 길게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민수기 십오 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하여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술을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한마디로 이 술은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고 표시였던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옷술을 길게 하여 자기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경건하고 더 깊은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과시하고자 했던 거죠. 또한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좋아했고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구별되는 옷을 입었고 사람이 많이 모이는 시장을 어슬렁거리며 인사받기를 좋아했던 거죠. 회당과 잔치집에서는 늘 상석에 앉아 예배를 드릴 때나 사회적인 모임이 있을 때 언제나 어른 행세를 하며 억지로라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경을 받고자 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실체에 대하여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사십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에서 고아와 과부는 사회적으로 약한 자들을 대표하죠. 돌봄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전부와도 같은 가산을 누가 삼키고 있습니까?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들의 가산을 삼켰다라는 거죠. 그러면서도 그들은 길게 기도하였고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모습을 보며 그들을 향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겉으로는 거룩한 것 같은데 속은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했죠. 하나님의 백성을 말씀으로 인도해야 했지만 그들은 눈먼 인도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화가 선포될 뿐이었던 거죠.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이 종교적 위선을 가진 바리새인과 또 서기관들과는 전혀 상반된 한 사람을 예수님께서 소개하고 계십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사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한 가난한 과부라고 소개하고 있죠. 예루살렘 성전에는 여인들의 뜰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놋쇠로 된 헌금함이 열세 개가 놓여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중 일부는 성전세를 낼 수 있는 헌금함이었고 또 다른 헌금함은 자유롭게 봉헌할 수 있는 헌금함이었던 거죠. 예수님은 우리가 어떻게 그 헌금함에 돈을 넣는가 보고 계셨습니다. 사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여러 명의 부자는 많은 돈을 넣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많은 헌금을 넣은 만큼 그 헌금함에서는 요란, 요란한 소리가 들렸을 겁니다. 그러나 이와는 대조, 대조적으로 가난한 과부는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렙돈은 당시 팔레스타인에서 통용되는 화폐 중에 가장 작은 단위였습니다. 한 데나리온이 당시 노동자의 하루 임금에 해당하는 금액이었다면 이 가난한 과부가 드렸던 두 렙돈은 이 한 데나리온의 육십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적은 금액이었던 거죠. 부자들이 풍족한 중에 드렸던 많은 헌금에 비하면 이 가난한 과부가 드렸던 두 렙돈은 헌금함에 드려졌을 때 그 헌금함에 떨어지면서 아마도 요란한 소리가 아닌 가냘픈 소리만을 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다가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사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 봐도 가난한 과부의 헌금은 부자의 헌금에 비해 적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부자들은 다 큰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지만 이 과부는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누가 얼마만큼의 헌금을 드렸는가에 관심을 갖지 않으십니다. 헌금을 드리는 그 마음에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보면 그들은 풍성한 재물을 하나님께 드리기는 했지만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지는 않았던 겁니다. 대부분 자신을 과시하기 위한 목적이 컸던 것이죠.
하지만 가난한 과부는 달랐습니다. 두 렙돈은 과부에게 있어서 자기의 모든 소유였죠. 생활비 전부였습니다. 그럼에도 그 전부를 아낌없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과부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자신의 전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갈 모든 날의 힘이 자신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전부와도 같은 그 모든 소유, 생활비 전부를 능히 자신의 전부이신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삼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당시 서기관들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며 다윗의 자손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과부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히 믿었던 것이죠. 그가 나의 참 주인이심을, 또 참 왕이심을, 참 선지자이시며 참 제사장이심을 믿었기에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기꺼이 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누구로 믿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주가 되시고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다면 나는 드러날 필요가 없습니다. 내 안에 계시는 그 주님을 드러내면 되는 것이죠. 우리를 위해 자기의 전부를 내어주신 하나님께 마땅히 자신을 드리는 삶으로 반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